당장에 발등에 불이 떨어진 대표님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네.
저도 그렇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거를 그럼 구체적으로 점검을 하거나 개선할 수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지 않았던 대표님들이 계시다면 꼭 한번 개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얼마 전에 제가 뉴스 봤는데 요즘 진짜 폐업률 장난 아니던데요. 뭐 신규 창업하시는 분들 중에 살아남는 사람들이 한 10명 중에 2명 정도밖에 안 돼요. 상당수가 1년도 못 버티고 폐업한다는데 대표님이 지금 몇 년 차죠?
전 9년 차죠.
제 주변에도 이제 사업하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뭐 10년 가깝게 운영하시는 분들, 특히 어떻게 보면 젊으시잖아요. 젊으신데 이렇게 10년 가까이 운영하시는 분들 솔직히 흔치 않거든요. 저도 이제 사업하면서 우여곡절 많이 겪어봤고요. 사업하시면서 주변에서 망하시는 분들, 잘 되시는 분들 봤겠지만 왜 이렇게 사업을 유지하는 게 힘든 걸까요?
일단 저는 젊지 않고요.
뭐, 네, 그것도 일정 부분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질문이 조금 어려워서 제가 오랫동안 좀 생각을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기회형 창업이 아닌 어떤 생계형 창업을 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더 쉬운 말로 하자면 그러니까 사업을 해야 하는데 장사를 하고 계셔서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일어나는 게 아닐까. 실제로 이제 연구 자료에 따르면 OECD 국가 중에 한국의 5년 차의 폐업률이 12% 정도가 높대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생계형 창업 비중이 63%라는 거야. 우리의 이 사업자들 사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래요.
음,
근데 이제 생계형 창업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직업을 선택하는 이제 기회가 없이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냥 생계를 위해서 해나가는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기회형 창업이라고 하는 거는 반대로 이제 고소득을 올릴 어떤 사업 기회를 추구해서 회사 자체를 설립하는 거를 이제 우리가 기회를 만드는 어떤 기회형 창업이라고 하는 것 같고, 이제 그거는 다른 말로 하면 아 그게 바로 이제 사업이라는 영역에 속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생계형 창업의 특징은 누구나 할 수 있죠. 시장 진입도 쉽고 창업 준비도 기회형 사업보다는 조금은 허들이 낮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직 생계를 위해서 창업에 뛰어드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돈이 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을 쫓아가는 장사를 하시다 보니까 흥미나 열정을 좀 잃기가 쉽죠. 그뿐만 아니라 사업이라는 거는 지속 가능하고 오랫동안 꾸준히 할 수 있고 시스템을 내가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어떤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사업을 영위하기가 조금은 어렵다라는 부분이 좀 공감되는 부분이었어요.
음.
결국 내가 시스템을 만들어서 사업화하고 싶은 기회형 창업을 하지 않고 생계형 창업을 하기 때문에 다소 좀 폐업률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듣다 보니까 창업을 처음 시작할 때 생계형이건 아니면 기회형이건 간에 일단은 사실 뭐 매출 정도만 잘 나오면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생계형 창업이 특히 더 잘 안 되는, 특히 더 어려운, 그러니까 실패 확률이 높은 이유가 혹시 또 있을까요?
일단 생계형 창업의 한계는 굉장히 단기적이라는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어떤 고객을 쟁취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매출을 올리는 거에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상향 평준화되어져 있는 브랜드 시장에서 우리만의 차별성을 보고 뭐 시스템을 만든다거나 사업에 대한 어떤 전략을 추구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내가 그냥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돈이 되는 것들부터 좀 단기적으로 해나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정말 극 레드 오션인 뭐 화장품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사실 OEM 업체에 제조를 의뢰를 하면 내가 원하는 화장품을 뚝딱 만들어줘요.
네. 네.
심지어 그런 제조에 대한 샘플들이 굉장히 많아서 만들지도 않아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패키지만 바꿔서 select만 해도 되는 정도로.
음.
그렇다면 내가 아닌 누군가도 돈만 내면 그거 만들어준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상향 평준화된 시장에서 차별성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생계형 창업은 생계를 위해서 내가 돈이 되는 부분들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와의 차별성을 어필하거나 아이덴티티를 표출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이제 생계형 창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돈을 잘 벌고 정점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은 뚝 떨어지고 말 거예요.
음.
근데 그 반대로 기회형 창업의 어떤 장점을 보면 대체될 수 없는 어떤 사업에 대한 시스템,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기획, 마케팅에 대한 기획 같은 것들이 철저하게 이제 장기적으로 좀 설계를 해서 시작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들만이 줄 수 있는 브랜드의 인식도 만들 수 있고 그들만 가지고 있는 핵이 되는 시스템을 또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다소 생계형 창업보다는 그 주기가 굉장히 넓을 거예요. 근데 저희한테 오시는 대표님들 중에 이 생계형 창업에서 기회형 창업으로 넘어가려고 하신 대표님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언제 오시냐면 이 한계를 느낄 때, 많이 팔았고 많이 매출도 올라갔는데 더 이상 매출이 오르지 않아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그 문제점을 가장 많이 가지고 오시거든요.
음.
딱 저번 주에 미팅을 했었던 대표님은 이제 쿠팡에서 원두를 판매를 하시는데 항상 그 상위에 노출이 되어져 있으셨어요.
어.
이렇게 장사도 잘 되시고 홈페이지도 잘 구축이 되어져 있으신데 왜 이렇게 브랜딩을 하려고 하시냐라고 했는데 딱 명확하게 허를 찌르는 이야기가 쿠팡이 없어지면 우리는 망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쿠팡이라는 플랫폼에 기생하는 어떤 생계형 창업일 뿐이지 우리만의 어떤 사업체라고 보기는 어렵다. 우리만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도 없기 때문에 패키지를 만들거나 상세 페이지를 만들거나 랜딩 페이지를 만들 때 우리만의 어떤 이미지, 언어, 시스템 이런 것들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아서 주먹구구식으로 할 때가 대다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폐업률도 많아지고 다시 브랜드를 리뉴얼 하시거나 좀 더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기회형 창업하고는 생계형 창업은 제가 봤을 때 별개로 분류하기보다는 넘어가는 과정에 있다고도 전 생각이 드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생계형 창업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만의 차별성을 만드는 거. 그게 유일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말이 참, 말은 쉽죠.
말은 쉽죠. <laughs> 네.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
그쵸.
저희가 경쟁사를 조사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나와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 나랑 똑같은 걸 판매하는 사람들이 쭉 모여져 있어. 10개가 모여 있어, 이 브랜드가.
음.
근데 그 중에서 우리만 할 수 있는 거가 뭐지? 라는 질문에 명확하게 대답을 할 수 있는가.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사업 비즈니스 코칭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 분들 중에서 대표님이 특별히 잘하는 건 뭐예요?
저는 사실 코칭만 한다기보다 제가 직접 만들어준다에 좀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랜딩 페이지가 필요하다, 서비스가 필요하다 했을 때 보통 코칭이나 컨설팅의 단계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떻게 해라 정도의 방향성 제시에서 끝난다면은 저는 직접 단어 하나하나까지 이렇게 만들면 좋습니다 라고 만들어드리기까지 하는 게 차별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도 너무 공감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컨설팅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설계해주고 보여주고 적용시켜주는 게 대표님의 차별성인 거잖아요.
네.
우리만의 이런 차별성을 만드는 게 사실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액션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되게 어렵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건강기능식품 시장에서 내가 이거를 판매를 할 거야.
네.
근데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건강기능식품을 판매를 하면서 건강과 관련된 뭐 curation을 개인별로 해준다거나, 아니면 건강개발 앱을 함께 개발을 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준다거나, 아니면 고객별로 뭐 건강관리 편집을 조금 해주는 어떤 건강기능 편집샵으로서의 기능을 한다거나, 이런 어떤 우리만의 차별성을 코어로 만드는 거, 우리만 할 수 있는 것을 명확히 만들어 놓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덧붙여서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내기 어렵다면은 오히려 많은 영역 중에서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걸 좁히는 거를 전 더 추천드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시장이라던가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나 타겟 자체를 좁혀서 이 넓은 데서 내가 1등이 될 수 없으면은 이 좁은 분야 안에서 내가 1등이 되는 거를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가 차별성을 찾는 방법도 하부 시장에서 틈새 시장, 틈새 시장에서 더 틈새 시장으로 들어가서 그런데 이들이 하지 않는 거는 뭐야?
네,
라는 부분에서 엄청 niche하게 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로 좁히는 건 정말 맞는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조금 기회형 창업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사업을 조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고, 내 브랜드를 인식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좀 만들어서, 그러니까 정체성을 명확히 해서 좀 지속 가능한 어떤 브랜드로 세팅을 좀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되게 좋은 말씀이고 인사이트를 듣고 있는데 그 브랜드를 쌓는다 되게 추상적이지만 되게 어렵기도 하고요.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브랜드를 쌓는 거는 돈도 돈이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브랜드를 쌓는 시간을 기다릴 수 없는 당장에 발등에 불이 떨어진 대표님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네.
저도 그렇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거를 그럼 구체적으로 점검을 하거나 개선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시간을 들이지 않고 브랜딩을 한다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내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시간이 우리 브랜드에 도움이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점으로 조금 바라보고 그걸 수정하려고 노력해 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브랜딩 전문가니까 브랜딩의 어떤 입장에서 보자면 우리만 전할 수 있는 아이덴티티가 있는지, 우리만 전할 수 있는 언어적 자산이나 비주얼적인 자산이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언어적 자산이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애플의 슬로건이 뭐죠?
Think different인가요?
맞아요.
디자인 모르시는 대표님도 슬로건은 알고 있죠.
그렇네요. 나이키도 알아요. Just do it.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언어 자산이거든요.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목적성, 철학, 그리고 존재 이유 같은 것들을 정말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결국은 그 언어로 포지셔닝이 된 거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브랜드의 언어적인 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비주얼적인 자산은 우리만의 어떤 가치를 전할 수 있는 비주얼적인 자산, 컬러, 로고, 심볼, 폰트, 키 비주얼, 이 모든 것들이 포함이 되는데, 비주얼적인 자산을 예로 들자면 사실 너무 범위가 넓지만 되게 niche하게 컬러만 한번 볼게요. 맥도날드 하면 무슨 색깔 떠오르세요?
빨강 노란색.
그쵸?
네.
배달 어플.
에메랄드 녹색? <laughs> 네.
그쵸? <laughs> 구글.
무지개색.
그죠? 이렇게 우리가 애플의 어떤 한입 베어먹은 사과 로고도 사실 IT 업계랑 전혀 무관한 심볼이지만 그들만의 어떠한 메시지를 담은 심볼이자 컬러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비주얼적인 자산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을 먼저 조금 전하고 있는지, 전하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 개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멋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멋있어 보이는 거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의 어떤 정체성을 표현해주는 언어적인 부분이나 비주얼적인 부분들은 명확하게 우리 브랜드의 진정성과 일관성을 담고 있어야 돼요.
음.
왜냐하면 그래야 고객이 기억하고 고객이 찾아오니까. 네.
음.
아까 쿠팡에 있는 커피 브랜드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경쟁을 하고 있는 브랜드가 누구지? 라고 보면 제일 잘 팔리는 원두 어딜까요?
모르겠는데요?
되게 신기하게도 테라로사예요. 테라로사 브랜드는 가든형 대형 카페, 그리고 어디 놀러 나갈 때 이제 좀 경기권에서 볼 수 있는 카페고, 원두보다는 베이커리가 더 유명한 카페거든요.
오. 네. 네. 음.
그런데 그 테라로사라는 브랜드는 그 매장 덕분에 그들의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올라간 상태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원두를 사려고 쿠팡에 검색을 해서 들어갔는데 테라로사가 보이면 대부분 이걸 산다는 거죠. 조금 더 비싸더라도.
오.
이렇게 우리만 전할 수 있는 언어적 비주얼 자산이 있어야 기억을 하고 인지를 하고 이것에 대한 소비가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향이 생기게 돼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만의 어떤 진정성과 일관된 어떤 무드들을 보여주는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오늘 이야기의 가장 큰 핵심은 사업의 어떤 코어가 되는 차별성을 먼저 점검하고 만드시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얘기를 해보면은 차별점이랑 코어가 없으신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물론 저도 이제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이거를 늘 체크해보고 피드백으로 수정하고 하지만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지 않았던 대표님들이 계시다면 꼭 한번 개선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